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LG화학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쉽지만 결국 강단 있는 판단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시점이고요. 그리고 뭐 특별히 이렇게 뭐 문제가 될 만한 그런 부분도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좀 저조하기 때문에 뭐 실제적으로도 나은 판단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라고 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하나둘씩 마련이 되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런 식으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LG화학이 아쉽지만 결국 강단 있는 판단이 제일 중요해요 라는 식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경위도 진짜 2차전지 산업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흔들릴 필요가 전혀 없다. 지금 흔들리게 되는 건 전부 다 대외 변수로 인함이다 라고 제가 누차 강조를 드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의 연장선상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고맙겠고요. 뭐 진짜 실제로도 그러니까요. 실제로도 그런 상황이고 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일정 부분 많이 있는 것이 사실이니까 그렇게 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뭐 일단 지금 뭐 이렇게 좀 우상향 그래프가 좀 깨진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냥 좀 더 이제 나은 부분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마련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부분이 좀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네.